8월 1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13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가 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가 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자, 다시 창세기 1장 2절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2절 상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없는 공간, 그 공간에는 오직 혼돈과 무질서, 그리고 깊은 흑암, 그리고 공허함, 그것이 있는 공간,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공간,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없는 공간이 바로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는 공간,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공간은 이렇게 황폐하고 혼란스럽고 깊은 어두움 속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그 말씀들이 부담스러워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없을 때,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없을 때에는 반대로 이와 같은 어려움이, 이와 같은 두려움이, 이와 같은 흑암과 혼돈과 무질서가 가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런 혼돈 속에 있다면, 이런 무질서 속에 있다면, 이런 흑암 속에 있다면 내가 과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가? 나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 되짚어볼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이 간섭 속에 있어야 하는가? 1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내가 살아가고 있는 공간, 내가 디디고 있는 이 공간, 내가 삶의 모든 자리들 누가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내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세상의 시작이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공간, 하늘, 그 모든 것이 공기까지 그 모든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그리고 우리가 순종해야 할, 다스림을 받아야 할 그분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1절 속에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나의 창조주가 누구이신지를 기억하고 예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에 내가 복받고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축복만을 받기 위하여 이 시간, 새벽의 시간, 아니면 예배의 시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배하는 그 대상자가 누구이신가, 나는 누구를 예배하고 있는가, 그분은 누구이신가, 우리가 그것을 알면서 우리가 그 대상자가 누구이신가를 알게 될 때 우리의 마음가짐, 생활의 태도, 그리고 내 삶의 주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 그 주님께, 창조주이신 주님께, 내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분께 내 생각, 감정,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간섭 아래 있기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를 사모하시고 내어드리시는, 내 면류관을 내어드리시는 우리 행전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하느냐? 3절, 6절, 9절, 14절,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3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리고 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리고 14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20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 피조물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십시오. 어떻게 했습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하나님이 이르셨을 때 그 말씀에 군소리 없이 따랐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이르실 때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모든 피조물들이 순종했기에 우리도 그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에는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종함을 따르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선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4절에 보십시오. 그리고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본문 외에 18절, 21절, 25절, 31절의 말씀에 보면 7번에 걸쳐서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좋았더라. 이 히브리어 원어 토브의 의미는 선하다, 아름답다, 좋다, 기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만드신 피조물들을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게 보셨습니다. 너무나 선하게 보셨습니다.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떤 나쁜 짓을 할지, 우리가 잘못 범죄하고 우리가 쓰러지고 무너질 때 우리를 향하여 악하다 이렇게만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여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아름답다 하며 선하다 하며 기쁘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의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들에게 의미 없는 고통을 주거나 그것을 즐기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완벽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이 날들을 거쳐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우리를 왜 마지막 날에 만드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땅이 없고 이 강렬한 태양빛을 막아주는 대기가 없고 그 대기의 층에 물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 햇빛에 그리고 피부암으로 급속하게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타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그곳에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때에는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많은 고통이 따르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을 위하여 끊임없이 순종하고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고 하나님의 시간은 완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시간은 완벽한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뜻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질책하고 우리를 심판하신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완전하신 시간에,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하다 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가장 복된 시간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가장 완벽한 시간에 우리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이와 같이 말씀 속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시간에 응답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3절, 6절, 9절, 11절, 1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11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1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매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기나긴 시간, 응답의 시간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매 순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가 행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만물들이 그 말씀에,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를 때에 7절 말씀을 보십시오. 물과 나뉘게 하시니 하반절에 그대로 되니라. 9절 말씀을 보십시오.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5절 말씀에도 그대로 되니라. 24절 말씀에도 그대로 되니라. 30절 말씀에도 그대로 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하여 몸부림친다면, 그 말씀에 따르기 위해서 매 순간 그 말씀을 따르기 위하여 그 말씀에 우리가 듣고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매 순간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더디 이루신다 하셔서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그리고 어떤 사건이나 사고가 발생한다고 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첫째 날을 통해 둘째 날을 통해 셋째 날을 통해 이 사건 저 사건 여러 가지 일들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를 훈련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완전한 시간에 그대로 되니라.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이 어떤 대상자이신지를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향한 완전한 계획을, 완벽한 계획을 하고 계시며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자 몸부림칠 때 그대로 되게 하시는 은혜를 오늘 하루 한 주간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